음력 구월달, 시월달이 윤석열 씨하고 교차되는 시기가 들어와 있다고 봐요. 이, 삼 년이 썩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어느 기간이든지 손이 안 가 있는 기간이 어디 있겠느냐 이거야, 내 말은. 이 억울한 영혼들, 이유 없이 죽는 영혼들이 많아져 버려요. 빨리 서둘러서 뭔가 추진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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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를 해라 라고 하고 싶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초복은 없는 사람이에요. 맨, 맨 땅에 히딕하고 하든, 하는 사람이고, 자수성가한 사람이고, 아집이 워낙에 고집이 많은 사람이고, 한번 마음을 먹으면 꿋꿋내 가는 사람이고, 또한 왜냐면 밀어붙일 때는 불도저처럼 밀어붙이는 그런 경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도 하고, 일단 머리가 되게 비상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천운도 천운이지만 조상에서 받들어 주질 않으면 안 되죠. 아무리 천군만마를 거닌다 하더라도 일단 인복이 많아요. 조상복도 되게 많은 사람이기도 하고. 자, 운세를 보자고 하면 지금 용케도 왜냐면 이게 지금 호불호가 갈렸다라고 봐야 돼요. 이재명 씨한테는 음력 구월달, 시월달이 윤석열 씨하고 교차되는 시기가 들어와 있다고 봐야 해요. 누가 상승기를 타느냐, 누가 이제 곤두박을 치느냐 하는 그 기류에 서 있는 운에 엇갈려, 십이비비가 엇갈렸다. 그 바람에 조금 야가 왜냐면 붕 떠서 올라간 격이 돼버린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우세를 지금 야당이 갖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그쪽에서는 빨리빨리 뭔가가 빨리빨리 서둘러서 대선을 빨리 치르고 뭔가를 이제 이렇게 하려고 하는 부분이 있겠죠. 근데 그것이 이제 만만치 않게 될 거란 말이에요. 뜻하지 않게. 내년에 삼재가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시월이 생일이 지나면서 삼재가 들어왔는데 오기 시작하면서 악삼재는 아니지만 앞으로 기운이 운을 본다고 한다면 이, 삼 년이 썩 좋지는 않아요. 일, 사 년도 그렇지만 어, 그 이후에 이천이십칠 년, 이십육 년도 썩 좋지를 않다. 어떻게 보면 빨리 서두르려고 하는 이유가 있을 거라고 봐요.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서 어, 이재명 씨한테 점을 개인적으로 본다고 한다면 빨리 서둘러서 뭔가 추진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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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를 해라 라고 하고 싶어요. 이 시간이, 시간이 늦어지면 너 힘들어져. 이렇게, 이렇게 보는 운이죠. 어쨌든 왜냐면 어, 상반, 하반기보다는 상반기의 기운이 그래도 괜찮아요. 여름 올라기 시작부터 하락세를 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게 왜냐면 관원에 관살에 형살이 들어있는 거는 뭐냐면 철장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관원이 있는 사주인데 이 관원이 을사년하고 그 후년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형살이 들어오는 해운년이라서, 그래서 올해가 뭔가가 확실하게 을사년의 상반기에, 그러니까 올해 가을부터 해서 이 사람한테는 딱 기회가 지금 들어와 있는 기회다 라고 봐야 하거든요. 근데 이것이 알고도 지은 죄든 모르고 지은, 지은 죄든, 또 여기도 왜냐면 뜻하지 않는, 왜냐면 어, 영혼들이 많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이 사람은 어쨌든 어, 형사를 피해가기가 되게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제 그게 기운 자체가 과연 상반기에 모든 것이 해결이 되고 빨리빨리 이루어지겠느냐 안 지겠느냐, 그것이 지금 문제인데 되게 힘들어질 수 있어요. 불독이 튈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이것이 왜냐면 이제 어떻게 보면 윤석열 씨하고 연관이 돼 있을 거예요. 대통령하고 탄핵이 돼서 대통령에서 내려오느냐, 내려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안에 벌써 이미 이거는 진행이 될 거란 말이죠. 그렇게 하면 이 사람 이 사람도 힘들어, 힘들어져 버려요. 그리고 형사를 피해, 이 관살이나 형을 피해 나가지 못할 거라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빨리 서두르는 이유도 있을 것이고, 되게 조급하죠. 마음이 급하죠. 어, 그래서 서, 어떻게 보면 지금 모든 사람들이, 대한민국 사람 저뿐만 아니라 한 번쯤 이렇게 생각했을 때, 어, 저, 저 사람 말고 다른 사람 없을까? 뭐 이런 사람, 왜냐 말 많은 사람, 탈 많은 사람 이런 사람들 말고 청명백백하고 깨끗한 사람 없을까? 다른 새로운 인물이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잖아요. 내가 옛날에 그 전에 작년인가 언제 한번 콘텐츠 찍을 때, 한동훈 씨 찍을 때 내가 급하다, 급하게 서두르지 말아라 했거든요. 금방 급하게 대, 그 당대표 맡고 얼마 안 돼 이런 일도 사, 이게 생겨버리잖아요. 내가 머리를 숙이고 잠을 자야 할 때는 잠을 자야 해요. 근데 너무 급하게 나와버렸고, 저 친구, 그 사람은. 예를 들어서 과연 이 사람으로 이것이 깨끗하게 어, 과연 될까라는 것이 아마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국민이 되게 걱정하는 부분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박근혜 대통령 체포영장 요것도 조금 이재명 씨의 입김이 좀 들어가 있을까요?
다 이것이 왜냐면 몇 달을 두고 보고 몇 년을 두고 보고서 정치도 하지 않을까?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 자리를 지켜야 되고 내 줄을 잡아야 되니까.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어느 기간이든지 손이 안 가 있는 기간이 어디 있겠느냐 이거야, 내 말은. 그러면 여론이라든지 민심이라든지 아니면 훗날 일 년 뒤에 어떤 자기 자리 이런 걸 여러 봤을 때 그것도 어떻게 보면 입김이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과연 그렇게 정말 정말 정도를 <laughs> 걸어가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잖아요.
민주당 내에서도 민주당을 비판하고 하는 큰 소리도 내야 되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고, 국민의힘이라든지 국민의힘에서도 왜냐면 또 큰 소리 내고 그건 아니다 기다 어, 큰 소리를 내야 되는 사람. 근데 지금 봐봐요. 큰 소리 내거나 아니면 뭔가 이렇게 삐딱선 타는 사람은 다 제명시켜라 뭐라 뭐 어쩌고 저쩌고 막 말이 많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게 참 문제라요. 이게. 응? 어느 나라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우리나라는 그게 더 심한 것 같아요. 옛날부터 시작해서. 이게 점점 더 안 좋은 일, 저는 제일 걱정하는 것이 무슨, 무슨 생각을 하냐면은, 이렇게 나라가 기운이 분명하고 일단 제일 웃대가리가 대통령이 편안하고 편안해야지 어느 정도는, 왜냐면 민심이라는 게 받쳐주고 지지율이 따라주고 해야 밑에 있는 사람들이 또 융화가 잘 돼야 각자 이 오천만 국민들이 편안하게 잘 살 수 있고 열심히 노력하고 살 수 있는 세상이 되지 않겠어요? 요새 정신병자들이 마음의 병이나 정신병자를 겪는 우울증 환자들 너무 많아졌고, 세상이 뒤숭숭해져 버리니까 에라 모르겠다, 나 이래도 못 살고 저래도 못 사는 거 나 혼자 죽긴 너무 억울해, 너도 죽어 나도 죽어. 큰 사고들을 많이 칠 수 있는 해운년이 을사년이에요. 그래서 억울하게 죽는 영혼이 되게 많을 수 있어요. 이거 정말 심각한 문제예요. 이거는 왜냐하면 이런 저런 사고, 비행기 사고 시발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요?
예, 저건 시발점이다. 너네 빨리 정신 차려라. 어떻게 하면 볼 수도 있는 이런 빨리 깨우치, 깨우침을 주는 거란 말이에요. 작년에 이태원 참사. 자, 올해 또 이렇게 사고 나서 죽고, 그리고 길, 길 가다가도 억울하게 두들겨 맞아서 죽고, 칼에 찔려 죽고, 이 억울한 영혼도 이유 없이 죽는 영혼들이 많아져 버려요. 차라리 왜냐면 전쟁이 나서 그냥 죽는지, 너 죽고 나도 죽고 하는 것도 아니고, 병들어 죽는 것도 아니고, 사고 나서 죽는 것도 아니고, 근데 사고 나도 이게 억울한 죽음이라는 거죠. 억울하게. 아니면 이 사람이 독을 품고 악을 품고 여러 사람을 해치고 하는 그런 일들이 을사년에 되게 많아질 거예요. 정신 차려야 돼요. 정치하는 사람들. 이쪽 저쪽 할 것 없이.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